네, 안녕하세요. 팬더입니다. 이번 시간에 공부하실 내용은 D five Renderer 이 점 칠 버전에서 새로 추가된 예, Scatter입니다. 이번 영상 제작에 있어서 D five 본사 측에서 프로 라이센스를 제공해 주셨고요. 이에 대해서 먼저 감사드립니다. 자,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catter 추가하기 위해서는 맨 위 상단에 오른쪽에 보시면 Add Scatter 버튼이 있고요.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scattering할 대상을 선택을 할 때 material별로 할 것이냐 모델별로 할 것이냐, 예, 둘 중에 하나 결정하실 수 있는데요. 저는 material별로 예, 설정을 해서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우스를 대상 물체에 가까이 가져가게 되면 이렇게 초록색으로 미리 보기가 뜨게 됩니다. 자, 요거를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클릭. 자, 클릭을 하게 되면 scatter 영역을 생성을 할 것이냐 라고 물어보게 되는데, 자, 이때 create 눌러주시게 되면은 scatter가 적용될 영역이 이렇게 에, blue, sky blue 정도로 빛나면서 미리 보이게 돼요. 자, 요거를 이제 reference point라고 하고 요 영역에 내가 선택한 객체들이 뿌려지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뿌려질 객체는 여기에서 이제 선택을 하실 수 있어요. 자, 여기 네이처라고 되어져 있죠. 그래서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네이처 항목에 asset들이 뜨게 되는데, 일단은 먼저 지금 에, scatter가 지금 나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네이처에 있는 object들만 지원을 해요. 다른 object들은 지원이 되지 않습니다. 향후에 어, 다른 object들도 지원이 되기를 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 유아이를 클릭하시게 되면은 자, 이렇게 뿌려지게 되고요. 자, 또 이 아이를 한번 더 클릭하시게 되면은 자, 두 가지가 뿌려지게 되고요. 자, 이 아이를 또 클릭하시게 되면은 자, 세 가지 종류가 아, 뿌려지게 됩니다. 다시 요거는 asset은 좀 닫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view가 가까이 가게 되면은 여기 뒤에가 보이게 되고요. 뿌려진 게 다시 뒤가 안 보이게 돼요. 밖, 그, 이게 거꾸로 뒤로 물러나게 되면. 자, 이건 왜 그러냐면은 viewport에서 부하를 줄이기 위해서 실질적으로 여기까지 렌더링이 됩니다. scattering이 되어져 있는데 viewport에서 부하를 줄이기 위한 기능이고요. 자, 여기 들어가셔서 preference 가시면은 맨 밑에 렌더링이라는 항목이 있고요. 그리고 요 아래쪽에 보시면 cull distance라는 옵션이 있어요. 이거는 뭐냐면 자, preview 보일 때 오십 미터 안쪽까지만 보이겠다는 이야기고, 뒤쪽은 culling, 예, 제거해서 안 보이게 하겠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조금 불편하니까 우리는 백 미터까지 올려주도록 하시면 자, 뒤에 백 미터까지 잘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엘오디라는 옵션이 활성화되어져 있는데 level of detail이라고 해서 자, 카메라에서 시점으로부터 저 뒤로 갈수록 디테일의 레벨을 자동으로 떨궈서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계시는 지피유, 비디오 카드의 메모리를 절약해주는 기술이 기본적으로 활성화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애니메이션을 하거나 특정한 상황에서 뒤쪽의 물체들이 에, flickering, 뭐 떨림, 깜빡임 현상들이 간혹 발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이것을 비활성화 해주시면 되는데, 아, 당연히 에, 비디오 카드의 에, 메모리를 더 많이 소모를 하겠죠. 자, 여기서 닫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지금 그 레퍼런스 포인트라고 하죠. 여기 뿌려질 영역을 표시해주는 요 아, 그리드가 굉장히 좀 눈에 거슬릴 때가 있죠. 이런 경우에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은 자, 이렇게 그리드에 눈 마크가 있는데 이걸 클릭해 주시면은 자, 이렇게 비활성화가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scattering 작업을 하실 때는요, 디스플레이에서 precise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그림자라든지 굉장히 또 viewport의 부하가 많이 가기 때문에 이렇게 스무스 옵션으로 전환을 해주시는 것을 추천을 드려요. 단축키는 에프원이 precise, 에프투가 스무스입니다. 저는 스무스 상태에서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개의 아이템을 추가했기 때문에 content에 보시면 이렇게 세 개의 아이템들이 보이게 되고요. 자, 밑에 distribution 여기 삼각형을 눌러보시게 되면은 자, 밑에 또 옵션들이 보이게 되는데, 자, 요건 좀 나중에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 유브이 좌표라든지 이런 것들은. 자, 기본적으로 흰색이 설정이 되어져 있으면은 흰색이라는 것은 예, 가장 많은 밀도를 표현하라는 이야기고요. 클릭해 보시면 자, 이렇게 또 프리셋들이 있는데 요거 한번 설정해 볼게요. 자, 이렇게 되게 되면은 무슨 이야기냐면 자, 요 모양에서 보시는 검은색 부분은 밀도가 영이고요. 화이트 쪽은 밀도가 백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요런 식으로 표현을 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리고 전반적인 밀도를 올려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지금 백 제곱미터당 삼십일 개가 생성이 되게 되는데 클릭하셔서, 어, 이렇게 타이핑을 하셔서 백 개를 넣어주실 수도 있고요. 이렇게 드래그 하셔서 마우스를 놓으시면은 그때서야 이렇게 밀도가 올라가게 되는 걸 보실 수 있죠. 자, 여기에 있는 이 뭐라 그럴까? 제브라? 음, 요런 패턴들이 훨씬 더 잘 보이게 되고, 자, 요 흰색 밀도 안에는 제가 골랐던 세 개의 아이가 아, 동일한 비율로 이렇게 다 에, 섞여서 나오게 됩니다. 다시 요 아이는요, 어, 원래의 흰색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흰색으로 하게 되면은 자, 빠짐없이 다 모든 area 면적의 세 가지의 아이템들이 distribution이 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설명드릴 것은 클러스터라는 아이인데요. 클러스터는 뭐냐면은 군집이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실제 그 나, 야외 나가 보시게 되면은 같은 종끼리 수목들이 이렇게 좀 뭉쳐서 발생을 하죠. 군락이라고 합니다. 그거를 정의를 해주는 옵션인데요. 자, 일 미터에서 조금 올려볼게요. 자, 이렇게 되면은 같은 아이템들끼리 이렇게 뭉쳐서 몰려서 이렇게 생성이 되게 되고요. 이걸 점점 크게 하면은 더 군락들이 커지게 되는 옵션입니다. 그 다음에 cluster noise, 군락의 노이즈는 뭐냐면 요 군락의 요 경계선들이 이렇게 좀 부드러운 형태로 예, 군락이 형성이 되게 되는데, 자, 요게 노이즈가 올라가게 되면 여기에 이렇게 지그재그하게 노이즈가 발생을 해서 군락의 경계가 조금 더 noisy한 느낌이 나게 되는 거죠. 조금씩 올려볼게요. 예. 요런 식으로 계속해서 노이즈가 발생을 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cluster blur는 뭐냐면, 자, 군락에서 이렇게 자기들끼리만 뭉쳐져 있고 여기가 만약에 경계를 blur를 먹인다고 하면은 이 노란색 꽃이 요 안쪽으로도 좀 침투를 하고 요 식생들이 이 안쪽으로도 좀 더 침투를 하게 하는 그러한 옵션입니다. 조금 올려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군락들이 떨어져서 나가서 이런 식으로 생성이 되게 되는 거죠. 음. 자, 그 다음에 밑에 transformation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다 활성화가 되어져 있고요. 자, 사이즈를 랜덤하게 뿌려주는 거예요. 이 노란색 꽃이라든지 여러 아이들이 팔십에서 백이십 퍼센트까지 랜덤한 사이즈가 변경이 되는 거고요. 로테이션은 뭐 Z축은 영부터 삼백육십 도, X, Y, Z축으로는 뭐 요거는 기본적으로 다 그냥 딱 보시면은 이해가 되실 거예요. Offset은 요 그리드에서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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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우로, 어, 왔다 갔다 하게 하는 옵션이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up direction이라는 옵션이 있어서 왼쪽은 vertical, 오른쪽은 normal입니다. 자, 기본이 되는 plane을 일단 선택을 하고요. Rotate를 한번 시켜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rotate를 시켰습니다. 자, 이렇게만 하시게 되면은 이 scattering 된 게 다시 활성화가 되도록 하기 위해서 scatter를 선택을 하시게 되면은 바로, 어, scattering이 이제 변경이 되어졌다. Generate를 다시 하겠냐라고 물어보게 됩니다. 그래서 Regenerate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돌아간 이 plane에 따라서 다시 scattering이 되게 되는데요. 자, 보통 식생들은 이렇게 수직으로 자라게 됩니다. 그래서 경우에 따라서는 이 면에 대해서 법선이라고 하죠. 노멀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거 따라 가겠냐라는 옵션인데 이걸 끝까지 이렇게 드래그를 하시게 되면, 자, 여기 보이시죠? Vertical이 기본인데 여기서 쭉 당기셔서 normal에다 갖다 놓으시면, 자, 이런 식으로 이 면에 대해서 법선인 상태로 바뀌게 되고요. 자, 요거 다시 vertical로 돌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런 옵션입니다. 자, 물체 선택하시고 rotate 다시 영으로 만들도록 할게요. 영. 그리고 다시 이 아이 원상복귀해야 되기 때문에 scatter 물체 선택하시면 바로 팝업창 뜨고요. Regenerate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설명드릴 요 밑에 있는 아이는 시드라고 해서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숫자가 나오게 되는데 모든 쓰리디 소프트웨어에 시드라고 나오게 되면은 랜덤한 정도를 랜덤한 정도를 그 정의해주는 어, 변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맨 오른쪽에 있는 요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자, 이렇게 랜덤하게 숫자가 발생되게 되면서 이렇게 랜덤하게 distribution이 되게 됩니다. 아니면 여기서 드래그 하셔서 숫자를 바꾸셔도 되고요. 일단 기본값 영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설명드릴 건 뭐냐면 여기 content에서 지금 세 가지 항목이 있는데 맨 오른쪽에 보시면은 점 세 개가 세로로 되어져 있죠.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버튼이 있고 눈 버튼이 있고 요거 버튼이 세 가지가 있는데 마이너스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요 항목이 빠지게 됩니다. 마이너스 눌러볼게요. 그러면 자, 아이템에서 하나가 빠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자, 요 눈 버튼을 눌러보시게 되면은 자, 이렇게 비활성화됐다, 활성화됐다 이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내가 요 바꾸고 싶어, 이 아이가 아니라 다른 아이로 바꾸고 싶으시면 요 아이 맨 왼쪽에 있는 아이를 클릭하시면 자, 에셋 창이 다시 뜨게 되고요. 내가 적용했던 에셋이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어, 나는 이 아이가 아니라 좀 다른 아이로 바꾸고 싶어 라고 하면은 음, 좀 큰 거 넣어볼까요? 요거. 자, 클릭하시게 되면 다운로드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예, downloading이 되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클릭을 해주시게 되면은 자, 이 아이가 요 아이로 변경이 돼서 들어가신 것을 보실 수 있고요. 자, 아니면은 좀 더 큰 거 bamboo로 바꿔볼까요? Bamboo 예, 누르시면은 예, bamboo로 변경이 되게 됩니다. 와우, 너무 크네요. 자, 그리고 요걸 다시 클릭해 주시게 되면은 음, 요게 꺼졌다 켜졌다 에셋 창이 이렇게 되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맨 오른쪽에 점 세 개 세로로 된 거 클릭해 주시면은 요 서브 메뉴가 닫히게 되고요. 자, 이 상태에서 지금 요 bamboo가 너무 크니까 좀 조정을 해볼 건데요. 요 아이템을 요, 오, 어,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밑에 예, 이렇게 서브 메뉴가 열렸다 닫혔다 이렇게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스케일을 조정해 주실 수 있어요. 그러면 이 스케일은 요 선택된 bamboo에게만 적용이 되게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bamboo의 밀도가 좀 많이 높은 것 같아요. 지금 기본적으로 오십, 오십인데 이 아이만 좀 레이트라고 하죠. 비율을 좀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클릭해서 하셔도 되고 이렇게 드래그 하셔서 적용을 하셔도 되고요. 이십.
자, 그러면은 여기 최종적으로 보시게 되면은 요게 이제 이십 퍼센트, 이십 정도의 rate로 줄게 되면은 결국은 어, 이 low poly 노란색이 더 많이 늘어나게 돼요. 비율이. 예, 이렇게 비율을 조정을 해준다라는 것을 아실 수 있고요. Up direction은 개별적으로 여기서 총괄적으로 조정하지만 어떤 경우에는 에, 개별적인 옵션을 선택해서 요 아이만 적용해 줄 수 있고요. 그리고 collision volume이라는 게 있는데, 자, 이거는 뭐냐면은 다시 클릭하시면 접히죠. 요 아이를 가지고 좀 설명을 드릴게요. 예, 노란 꽃이죠. 클릭. 에, collision volume은 뭐냐면, 자, 이 아이가 scattering이 될 때 이 아이랑 이 아이랑 겹치지 않도록 하는 옵션인데 한 삼백 퍼센트로 올려볼게요. 자, 무슨 얘기냐면은 이 아이의 부피의 삼백 퍼센트 정도는 겹치지 말아라. 어, 나는 너랑 같이 있고 싶지 않아. 그런 옵션이에요. 그래서 올리시게 되면 에, 점점점 객체가 겹치지 않고 이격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백이십 정도로 일단은 기본값으로 예, 다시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하시게 되면은 기본적인 asset 활용 방법이 설명이 됐고요. 어, 좀 길어질 것 같아서 다음 시간에는 음, 사용자 area map을 가져와서 sub area를 지정을 하고 또 유브이 매핑을 적용하는 방법, 여기서 좀 설명드리지 않았던 아이들, 그리고 custom으로 map을 가져오는 방법, 이런 것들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scattering이 되어졌습니다.